아, 씨엘에이 할인이 이렇게 없어. 백오십만 원이 뭐야. 아, 차가 얼만데. 아, 할인 좀 더 해주는 데 없나? 어? 풀피스 최대 할인? 전화해봐야겠다.
호구가 올 때 됐는데. 네, 안녕하세요. 풀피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보고 문의드렸는데요. 혹시 이거 풀피스 맞나요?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기 풀피스 맞습니다. 아, 예, 예. 잘, 전화 잘 해주셨어요.
아, 제가 그 씨엘에이 리스를 조금 보고 있는데요.
아, 씨엘에이. 아, 씨엘에이 죽이죠, 차.
아, 견적은 여기저기 좀 받아봤는데 영상 보니까 되게 잘해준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문의를 드렸어요. 혹시 할인 얼마나 나올까요, 이거?
할인 얼마나 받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 오백 정도 드릴 수 있습니다.
할인 오백이요? 와, 미쳤다. 제가 받은 견적수 중에서는 그나마 좀 많은 게 백오십인데 맞아요? 아, 이거 혹시 외장 검정색에 블랙 시트로 좀 차 좀 있을까요?
잠시만요. 이게 무슨 오백이야, 씨.
아, 지금 말투가 왜 이래? 사기꾼 같은데.
아, 지금 가능한 거 딱 하나 있어요. 이거 직출되고 이거 할인 오백 무조건 맞춰드릴게요.
아, 지금 가능한 거 있어요? 이거 그러면은 뭐, 뭐 드리면 돼요? 바로 보내드릴게요.
바로 신분증 일단 주시고요. 제가 계좌 열면은 바로 보내주세요. 바로 해주셔야 돼요. 아씨, 또 왔네. 네, 여보세요.
아, 네, 입금했습니다. 아, 저 이제 차 받을 수 있는 거죠?
아, 입금하셨다고요? 아, 제가 그 일단 입금 바로 확인하고 배정 순번 바로 확인해 드릴게요. 잠시만요. 아, 고객님, 지금 제가 요거 확인했는데 늦으셨어요. 지금 제가 바로 넣어달라 했잖아요. 대기열은 조금 뒤로 밀리셨는데.
아니, 계좌 주시자마자 입금했는데, 아, 그게 나갔다고요?
아, 그러니까 이게 인기가 많은 차다 보니까 제가 넣어달라 했을 때 뭐 그냥 바로 일 초 만에 넣으셔야 됐다니까. 넣은 지 지금 한 일 분 지난 것 같은데 일 분 뒤에 넣은 게 늦은 거예요, 지금.
아, 아, 진짜 네, 제발 제가 다, 다음 달에 친구들이랑 여행 가는데, 아, 아, 늦어도 그때까지만 좀 부탁 좀 드릴게요.
걱정 마세요. 제가 다음 달까지는 무조건 친구분들이랑 여행 가는 그 시점엔 무조건 해드릴 테니까 그건 걱정 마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다음 달은 무슨 씨.
야, 씨, 안주가 이게 뭐냐? 아, 이런 걸 먹고 있어.
마셔 그냥. 아니 조용하고 마셔.
한잔해, 한잔해.
짠. 아, 이번에 벤츠 한 대 뽑거든? 아, 이번 여행 벤츠 타고 한번 가자.
벤츠? 그거 귀하다는데?
아이, 뭐 이렇게 난 바로 나와. 걱정하지 마, 씨.
오.
안 나와. 그거 안 나와.
어, 나온다니까.
할인 얼마 받았는데?
오백, 오백.
뭐? 오백? 그거 내가 아는 사람 하는 거 봤는데 많아도 백오십이던데?
아이, 장난치나, 씨.
아니 너가 구라 같아.
아이, 나야.
아니 진짜로. 오.
어딜 백오십을 갖다 대고 있어.
음.
아 근데 그거 길어도 한 달 이상 걸린다던데? 우리 여행 다다음 주야.
아이, 걱정하지 마. 여행 가기 전에 바로 나와.
진짜로?
오, 한만형 벤츠.
아이, 아이, 나야.
오.
필요하면 얘기해.
야, 오늘 여행 날인데 벤츠는?
아, 이게 여행 가기 전에 받으려면 뭐, 아, 작업할 게 너무 많다고 해서 빠듯하니까 끝나고 받기로 했어.
어,
아이씨, 풀피스 백 팀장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차 준다면서 쭉 다 팔리게 진짜. 아.
아, 또 전화 왔네. 아, 진짜. 네, 여보세요?
아, 예, 사, 아, 사, 사장님, 그, 아, 차 혹시 언제 주시는 거예요? 아, 제가 여행 날에, 아, 친구들한테 좀, 아, 이거 벤츠 태워준다고 좀 큰 소리 좀 많이 쳤는데, 아, 좀 그래요. 아, 그래도 풀피스라고 하셨는데 좀 해주셔야죠.
아니, 고객님, 제가 안 드린다고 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고객님이 지금 계약금 늦게 입금했잖아요. 그때 일 분 늦었잖아요. 왜 저한테 자꾸 그렇게 닥달을 하세요? 그리고 고객님이 늦은 거니까 이건 제 잘못이 아니에요.
아, 아, 저 지금 진짜 차 나올 때까지 친구들 못 볼 것 같아요. 쪽팔려가지고. 아, 이거 언제쯤 되는 거예요, 진짜. 아, 진짜 빨리 좀 부탁드릴게요, 제발. 예?
아, 이번 달은 그래도 조금 힘들 것 같고, 제가 그 확실하게 다음 달까지는 진짜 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일단 알겠습니다. 저 연락 좀 주세요.
아, 좀 기다리니까 좀 좋아되네. 예, 알겠습니다. 아, 고객님 안녕하세요. 아, 오래 기다리셨죠? 예, 드디어 배정됐습니다. 지금 이제 배정되셨으니까 심사 보시고 바로 차 받으시면 되니까 심사 보고 이제 계약서만 작성하시면 됩니다.
오, 드디어? 와, 진짜 이거 뭐 보내드리면 돼요? 아, 빨리 좀 볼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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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단 서류는 저한테 보내주셔야 될 게, 지금 직장인이시니까 사대보험 가입된다 하셨잖아요. 건납이랑 건득 그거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아, 네네. 준비해서 이거 팩스로 바로 보내드릴게요.
네, 바로 부탁드릴게요. 승인이 났네. 삐리해 보여가지고 승인 안 날 줄 알았더니만. 아, 고객님, 네, 지금 심사 승인 나셨고요. 원래 이거 안 되는 건데 제가 좀 힘썼어요. 솔직히 말해서 지금 좀 소득도 이, 이 정도 차급 탈 건 아닌데 제가 힘 좀 썼으니까 계약서 들고 찾아갈 테니까 바로 일단 도장 찍으시죠.
아, 네네. 아, 주소는 여기 경기도 구리시 갈매동이고, 여기 빨리스 커피숍에서 좀 볼게요.
네, 그러면은 제가 내일 글로 찾아뵐게요. 내일 그럼 다 준비해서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내일 뵙겠습니다.
어, 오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아, 네, 여기 앉으세요. 아이고, 아, 못 들으셨습니다.
아유, 오래 기다리셨어요.
아, 목마르실 텐데 물 한 잔 드시고요.
어우, 뭐 물까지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일단 계약서 드리기 전에 견적서, 확정 견적서고요. 이거는 한번 보세요.
어? 팀장님, 이거 할인인데 팔십만 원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거?
몇 월 달이에요?
십이월이죠.
저한테 문의 언제 주셨어요?
저 저번 달이요.
시월 프로모션이랑 십일월 프로모션은 변동이 있죠, 당연히.
어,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때 오백만 원을 말씀하셨는데 이거 좀 반토막도 안 되는 건데 이거 좀.
제가 정하는 게 아니라 뭐 벤츠에서 못 준다는데 뭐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아, 그래도 이건 아니죠. 그때 백오십만 원 해준다는 데도 있었는데 그때 바로 나오는 차였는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오백이 나왔고 그때는 오백을 불러드렸는데 늦게 늦으셨잖아요, 계약금을.
네.
아니면 차 불러드려요? 그거 뭐 다시 기다리셔야 되는데. 근데 차 불러도 제가 볼 때 이거 뭐 할인이 그때처럼 오백이 나오고 뭐 그러지는 않을 것 같고, 일단 뭐 그건 백 퍼센트 확신은 못 하는데 다른 데서도 뭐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
아,
제가 서비스 잘해드릴게요.
아니, 서비스가 문제가 아니라 이게.
도장 주세요, 도장.
아, 아니, 그래도 이-
아, 이거 바로 다음 주에 출고되니까 지금 다 작업장 올려놨어요.
그 이왕 기다린 거 한 달만 더 기다리면 오백을 어떻게 안 될까요?
아, 그거 뭐 말 같지도 않아. 그거 어떻게 오백이 돼요? 뭐냐, 이십이 년식이죠, 이거. 이제 이십이 년식이기 때문에 오백까지 되진 않고 이십일 년식이어서 연말 할인이 돼가지고 그렇게 된 거지, 어, 절대 그렇게 못 받아요.
아, 그럼 어떻게 보면 삼백이라도 좀.
제가 그런 인심 써서 이십만 원만 더 드릴게요.
네.
백만 원 맞춰드리면 되죠?
아, 아 그때도 백오십.
백오십 맞춰주는 애들 지금 아예 영원이라니까요. 안 하셔도 되니까 일단 도장부터 찍을게요, 제가.
어, 아니.
서비스는 걱정 마세요. 제가 트렁크 가득 채워가지고 잘 해드릴게요.
아씨, 아, 알겠어요.
네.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다 끝나셨고, 그럼 일단 요대로 일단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고, 차는 제가 다음 주 내로 바로 드릴게.
아, 아, 알겠, 알겠습니다.
그 전화만 잘 받, 아, 그냥 여기서 펀딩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보내면 되니까 바로 전화 받으세요. 앞으로 제가 금방 처리해드릴게요.
아니,
그게 빨라요. 차가 지금 와 있다니까? 작업을 빨리 해야 돼요.
어, 어, 네, 네, 여보세요? 아, 아, 네, 네, 씨엘에이 맞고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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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아, 어, 이, 이, 이,
차 받으시면 되고, 예. 아, 이거 서비스. 먼저 드리는 거예요, 서비스. 네, 들어갈게요.
아, 들어가세요.
이거 뭐 미친 것 같아요.
<laughs> 아, 아니요, 아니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재연영상에서 가해자 역할을 맡은 백현수 팀장이고요.
저는 이제 고객 역할을 맡은 한만형 과장입니다.
요런 뭐 사기 피해 사례가 안 일어날 것 같지만 빈번히 발생하고 있거든요. 시청자분들 이제 좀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약간 과장하면서 좀 재밌게 하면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직접 당해보시니까 어떠시던가요?
아, 제가 고객의 입장이 돼보니까 일단 높은 할인이 당연히 저도 좀 혹할 것 같아요.
네.
제가 피해자가 돼서 이걸 직접 당해보니까 너무 열받았습니다.
영상만 보기에는 아, 뭐 이런 거를 당연히 이렇게 느끼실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금융상품이다 보니까 금융 쪽에서 아예 무지하신 분들은 아, 원래 그냥 이렇게 되는구나, 뭐 그냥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될 수도 있으니까 꼭 주의하셔서 그런 업체들을 잘 선별해서 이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희가 이걸 찍었다는 것 자체가 사실 뭐 저희는 진짜 정직하게 영업을 할 수 있다, 자신이 있다는 거죠. 뭐 이런 일을 절대 없다는 거니까 믿고 맡겨주시면은 어, 친절하게 또 상냥하게 그리고 저렴하게 잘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그 영상에서는 좀 막 좀 사기꾼처럼 정말 나왔지만 다 짜여진 각본으로 열심히 그냥 혼을 불태워서 연, 연기를 했을 뿐이니까 그냥 이제 오해하시지 마시고
아, 저도요. 저 생각보다 그렇게 바보 아니에요. 저 일 잘하고요. 아, 출고 잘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 바보라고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도 더 재밌고 또 이제 유익하게 고객의 입장에서 당할 수 있을 법한 그런 수법들을 저희가 파헤쳐 드리니까 집중해서 다음 것도 쭉 꼭 봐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